여러분, 누구나 한 번쯤 상상하지 않나요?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만들고 돈이 불어나는 모습을요. 제가 채널에 기업 관련 이야기들을 올리고 있는데 투자가 과연 그런 지식과 정보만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흡수한 정보를 운용에 녹여내서 결국 돈을 벌려면 심리, 마음, 감정을 다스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마음을 다스리는데 중요한 한 가지는 뭘까요? 마음 관리에 실패해서 저희 어머니는 태양광 주식에 투자해서 어떻게 되셨을까요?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할 때 다짐한 게 하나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투자를 쉽고 오래도록 할 수 있게 돕겠다는 거예요. 기업이나 숫자에 막연한 무서움을 느끼는 분들께 벽을 낮추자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한국의 격변의 시기와 경제 성장기인 팔, 구십 년대에 사회생활을 하셨고 금융과 숫자에 대해선 가까이 할 기회가 많이 없으셨어요. 왜 어른들이 먹고 살기 바빴다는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본인의 사회 초년생 시절엔 오로지 눈앞의 일을 해내고 생존을 위해 일하는 게 디폴트였습니다. 전 비교적 빠르게 주식 투자에 입문할 수 있었고 꽤 오랜 기간 투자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자마다 투자에 대한 관점과 시선이 정말 많이 다릅니다. 모건하우저의 돈의 심리학에서 나오듯이 특히 사회 초년 시기의 경험에 의해 투자에 대한 관점이나 감당할 수 있는 시계열이 달라요. 투자를 대하는 성향 차이는 본인 세대의 경험, 그 중에서도 성인 초기 경험이 이 이후의 투자 생활에 있어서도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죠. 투자에서 페이스라는 것은 다양한 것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매수에서 매도까지의 기간일 수도 있고 기업의 이익 사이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시계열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본인의 페이스, 즉 시계열이 짧다면 초단기 단타인 scalping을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니면 단타라든지요. 아니면 일에서 삼 년 시계열을 감내할 수 있는 분이라면 그게 맞을 수도 있을 거고, 이보다 더 긴 장기 시계열로 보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저희 어머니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어머니는 소시적 태양광 테마주에 투자하셨다가 자그마치 수억을 잃은 경험이 있으십니다. 시계열을 짧게 가져가셨다가 돈을 크게 잃고 주식은 무서운 것이라는 트라우마로 남게 되신 거죠.
전 어머니와는 다르게 조금 더 긴 시계열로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서 정리해보면 앞에서 던졌던 질문에 답을 해보면 마음을 다스리는 데 중요한 한 가지는 바로 각자의 시계열을 파악하고 그 시계열에 맞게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전 어떤 시계열을 가진 분이든 제 영상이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을 정말 그렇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돈의 심리학에서 돈은 심리학, 물리학이 아니라 심리학이라고 맨 앞부분에서 밝히고 시작하죠. 본인이 견딜 수 있는 시계열을 설정하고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있다면 적어도 심리전에 말려서 실패하는 경우는 크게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영상들에서 시계열이라는 워딩을 정말 많이 쓰고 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시계열과 기업 간의 관계에 대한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희 어머니께서 제 채널에 구독을 박으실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